응? 확 성적 많이 올라. 알겠지? 몇 등급 할 수 있겠어? 1등급요. 고마워. 알겠지? 자, 예. 조금 이따 약 먹고 올게요. 자, 3번 봅시다. 자, 영뿔. 영뿔이래요. 영뿔. 그래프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합시다. 자, 영뿔. 여기가 0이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요런 부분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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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알겠죠? 그 다음에 결과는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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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요, 이 부분, 요 부분은요, 기역이라고 할까요? 기역이라고 할까요? 기역, 헷갈리겠다. <clears throat> 뭐라고 할까요? A 부분이라고 할까요? B 부분. A 부분은 세로로, 항상 세로로. 전체 부분, 극한값은 가로로, 가로로. 느낌 알겠어요? 자, 0뿔이니까 세로로. 여기가 0이죠. 그죠? 그럼 0뿔은 여기죠. 여기죠. 자, 요거는 대입법보다 좌표법이 좋겠어요. 찍어봅시다. 찍을 때 어떻게 찍는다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그래프 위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0뿔. 이게 여기가 0이죠. 0이고 여기가 뭐죠? 0뿔. 그죠? 자, 0뿔에서 어때요? 높이가. 여기가 2고 여기는 어때요? 2보다 조금 낮게 낮죠. 그죠? 그럼 요렇게 했을 때 뭐가 나온다? 2마. 2의 아래. 근데 limit 대략은 얼마죠? 2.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기역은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니은도 한번 해볼까요? 자, 니은. 마이너스 1마, 마이너스 1마. 여기가 세로로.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마이너스 1마는 어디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1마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1에서는 높이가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마에서는 높이가 어때요? 마이너스 1보다 조금 밑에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는 마이너스 1보다 조금 밑에 나왔어요. 근데 limit 하니까 대략 얼마? 마이너스 1. 오, 니은도 맞네요. 자, 디귿 또 봅시다. 디귿, 디귿. 다른 색깔로. <clears throat> 다른 색깔로. 자, 다른 색깔로. 자, 이뿔, 이뿔. 자, 여기가 2죠. 여기가 2죠. 그럼 이뿔은 여기. 2마는 어디에요? 여기죠. 2마. 여기 어때요? 요거 어때요? 둘이가. 높이가 어때요, 여러분? 그진 같죠? 그죠? 여기가 0이고 0뿔이고 0마니까 둘이 다 어때요? 0. 자, 그래서 둘이 다 같다. 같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clears throat> 전체 극한 limit x가 2로 갈 때의 극한값도 0으로 동일하다. 같고 동일하다.
자, 그래서 3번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 자, 점점 많이 느껴지죠, 여러분? 자, 여기 느낌 오죠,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어떤 느낌 오세요? 아, 역시 그림이 있으니까 쉽다. 맞잖아요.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그림 문제는 예, 꼭 맞춰야 되는 겁니다. 왜? 정보를 많이 줬기 때문에. 그럼 4번 <clears throat> 중요라고 돼 있죠. 중요라고 돼 있네요. 자, 하지만 뭐가 있기 때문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있기 때문에 전혀 쫄지 마시고 그냥 뭐 대략, 그죠? 대충 찍거나 대입시키면 됩니다. 그죠? 그림이 없을 때는 선생님이 무식법. <laughs> 무식법. 내가 이름 지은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또는 1, 0.1, 0.10, 0.1, 미쳤다. 0.01, 0.001, 그지? <coughs> 자, 요렇게. 몇 시인가요, 지금? <coughs> 3시가 다 돼가네요. 2시 52분인데. 김대경 원장한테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잘라나? 그죠? 다음에 한번 그 수업 중에 예, 김대경 원장하고 화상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여고 학생들이 까! 안 돼요! 이러는데 <clears throat> 왜 안 된다고 했을까요? 좀 궁금하더라고요. 왜 안 된다고 했을까요? 응? 좀 궁금하대요. 왜 안 된다고 했을까? 응? 금방 선생님 목소리 좀 멋있었지? 약간 정 깔리는 게. 그지? 응? 야, 야. 아, 이 목소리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선생님이 이제 조금 매력을 발산하고 싶을 때 목소리를 이렇게 살 깝니다. 하지만, 약간 요런, 약간 촐싹거리는 목소리가 본 목소리예요. 사실은. <coughs> 사실은 선생님이 성격도 요 성격이 본 성격이고요. 선생님이 굉장히 이렇게 뭐 카리스마가 있다, 또 뭐 <clears throat> 사람이 좀 폭력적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안 그렇습니다. 사실은 선생님이 사실은 굉장히 좀 명랑하고요. 선생님이 굉장히 밝아요. 쾌활합니다. 선생님이 사실. 그리고 <clears throat> 선생님이 술 먹으면 더 쾌활해집니다. 정말. 예. 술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알겠죠? 선생님도 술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담배는 대학교 2학년 때부터 폈습니다. 진짜입니다.
여자친구는? 여자친구는 <coughs> 안 궁금하다고? <laughs> 알겠어요. 예, 안 궁금하다고. 빨리 수업하라고. 예, 좋습니다. 수업하겠습니다. 자, limit x가 보이죠, 여러분? 자, 1마 fx 플러스 그 다음에 limit x가 2뿔 fx. 그래프 있으니까 뭐, 그죠? 찍으면 되죠, 여러분. 네, 1마 세로 세로 여기가 1, 그죠? 1마 여기가 1, 그럼 여기가 1마 세로 세로 여기가 1, 1마 그래프 위에 1마 요렇게. 그럼 높이 높이 가로 가로 여기는 마이너스 2, 여기는 뭐지? 마이너스 2 위에 마이너스 2뿔 대략 얼마? 마이너스 2. <clears throat> 이제 막 되지. 2뿔 여기가 2 세로로 여기는 2뿔 그래프 위에 2뿔. 그러면 가로로 2뿔 대략 2 더하면 얼마? 0. 와, 쉽다. <laughs> 너무 쉽다. 예, 그지? 응? 껌이다, 껌. 응? 예. 짱이다. 응? 1학기 때 수투 쳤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중간고사부터. 응? 대박 나가지고 막, 응? 난리 나게. 자, 5번. 자, 5번. <clears throat> 5번 문제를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풀었죠, 그죠? 그럼 6번. 5번 답은 3번입니다. 자, 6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6번을 풀었네요. <clears throat> 에이, 다 불러줬다. 6번, 아, 불러줘야 되지. 자, 6번 답이 B는 4. <clears throat> 자, 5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유형 문제니까 5번 풀면 그거 이용해서 6번 참조하셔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문제가 여기 왜 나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그 다음 다는 문제인데, 그죠? <clears throat> 자, 해볼게요. 자, 요거는요, 여러분, 얘 명칭이요, 구간결합 함수라고 불러요. 구간결합 함수. 그러니까 단일 함수가 아니에요. 단일 함수. 이렇게 뭐 1차 함수, 뭐, 2차 함수 이렇게 한 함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함수가 몇 개가 붙은 거예요? 두 개가 붙은 거예요. 지금 보니까 아이고 <clears throat> 어느 지점에서 여러분, 어느 지점에서 2라는 지점에 2보다 작을 때는 일단 1차 함수로 훅 들어오는 거예요. 치고 들어왔다가 2를 지나면 몇 차 함수로? 2차 함수로 이렇게 빠져나가요.
여기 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2라는 지점에서 이렇게. 그럼 구간 2 이전에는 1차 함수, 2 이후에는 몇 차 함수? 2차 함수. 그래서 이 두 함수가 이 구간, 이 기준점, 요 기준점을 <clears throat> 경계로 결합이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세요? 자, 이런 걸 구간 결합 함수라고 합니다. 구간 결합 함수에서 극한값을 푸는 방법은 <clears throat> 범위를 이용하시면 돼요. 이 범위를. 자, 이 범위를 이용하셔서 푸는 거예요. 그럼 이제 범위를 가지고 푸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면 2가 있죠. 기준점 2라고 그랬잖아요, 선생님이. 그럼 2보다 작으니까 의미하는 거는 2의 왼쪽이죠, 여러분. 자극한. 자, 2보다 크다라고 했죠? 그러면 2의 오른쪽이죠? 우극한. 요거 같다라고 돼 있죠? 요거는 함수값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극한값이 있냐 없냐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함수값은 지금 필요치 않아요. 선생님 요게 얘기했죠? limit x가 2로 가는 거는 x가 2가 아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은 얘는 함수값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좌극한하고 우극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어디 좌극한 위에 있으니까 좌극한부터 풀어보자. 좌극한부터 풀면 limit x가 2, 2, 마 좌극한입니다. 요거 푸는 거예요, 지금. 요거. <clears throat> 자, 그럼 얘는 뭐냐면요. 자극한 함수. 자극한 쪽에서 풀어야 될 자극한 함수가 되겠어요. 자, 그럼 요거 풀어요, 이번에는. 자, 요거 풀면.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우극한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아, 먼지를 많이 먹었더만 기침이 많이 온다. 거슬리더라도 좀 미안합니다. 그럼 요거는 뭐가 되겠어요? 우극한 함수가 되겠어요. 자, 이해되세요? 자, 그럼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자, 이거 할 필요 없겠다. 자, 그래서 얘를 요렇게 선생님이 끌고 내려와서, 극한 문제로 바꿔놨어요. 자, 그럼 풀어봅시다. 요거는 단일 문제죠. 그러면 2마에서 1차 함수는 어때요? 연속 함수죠. 선생님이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는 끊어진 곳이 없다고 그랬어요. 자, 그럼 그냥 대입하면 돼요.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4 플러스 1인데 이게 마다 보니까 1.999 정도 되니까 사실 전체적인 결과는 4.999, 그죠? 대략 그래도 얼마예요, 여러분? 5 이렇게 나오겠죠. 그냥 대입하면 돼요. 연속함수는 사실. 근데 조금 더 상세하게 해주려고 느낌을 줬고요. 그럼 얘도 그냥 대입하면 되겠죠. 2를 대입하면 4 빼기 2 플러스 k니까 어떻게 되죠? 2 플러스 k. 자, 그리고 이게 극한값이 존재하도록 했으니까 요거 우극한, 좌극한, 우극한, 좌극한이 같아야 되겠죠. 그럼 K값은 얼마 돼야지 5가 됩니까? 그렇죠. K값은 얼마? 3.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쉽죠? 자, 오늘 이제 마지막 문제. <clears throat> 자, 요거 찍고 이제 선생님 자야 되겠다. 자, 마지막 7번 문제인데 <coughs> 7번 문제도 그림이 있으니까 그냥 뭐 풀면 되겠죠. 그죠? 예, 7번 그냥 풀면 되죠. 예. 왜요? 그래프가 있으니까, 정보가 많이 주어졌으니까. 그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림이 없는 문제가 더 어렵습니다. 예, 아주 신경 써서 풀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림이 있는 문제들은 예, 정말 쉽다는 거, 용기만 가지면 풀 수 있다는 거. 예, 학생들이 대부분 보면 이게 경사도 이 정도까지 가야 되나? 이 정도 좋아. <clears throat> 이제 쉬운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아이고, 그림이 그리기가 어렵네. 응? 그지? 시험 칠 때는 뭐 그림 안 그려도 되잖아. 그려져 있으니까. 그지? 응? 그리기가 어렵네. <laughs> 잘 그렸나 모르겠다. 응? 비슷한 것 같은데. 자, 해봅시다. 화살표 그렸고. <clears throat> 자, 여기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1이고 0이고 여기 2로 날라갔네. 2로 날라갔고 요 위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 3에서도 <clears throat> 높이가 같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높이가 얼마? 1 이렇게 되겠네. 다 했다. 자, 일단 기역부터 보자. 마이너스 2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 마이너스 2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 자, 마이너스 2 봅시다. 자, 요거 바로 풀 수 있죠. 마이너스 2. 살짝 떨어졌나요? 많이 떨어졌나요? 살짝 떨어졌죠. 그러면 오른쪽 찍고 왼쪽 찍고 오른쪽 찍고 왼쪽 찍고 살짝 떨어졌으니까 극한값이 무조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 떨어져야지 높이가 달라진다고 그랬죠, 선생님이. 오른쪽과 왼쪽에 극한값이 있습니다. 자, 니은은 봅시다. 마이너스 1마, 마이너스 1마에서, 마이너스 1마에서, 자, 마이너스 1마에서, 극한값은, 좌극한은